2023 고3 3월 화학 원 모의고사 3번 문제 풀이입니다. 다음은 ANO3 수용액에 금속 B를 넣었을 때 일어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 금속 A의 원자량은 small a다. 자, 이거 어딘가 좀 많이 봤던, 그죠? 많이 본 반응이죠? 요거. 기억날까요? 요거? 딱 떠오르는 거. AgNO3, AgNO3 기억날까요? 요거 구리랑, 그죠? AgNO3 반응한 반응이 있었죠? 질산은 반응한 거. 요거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우리 익숙한 거니까 바로 맞춰서 한번 매칭해볼까요? 요거 두 개. 그죠? 될까요? Cu, NO3, 전체 두 개. 플러스 2Ag. 너무 익숙한 반응이니까. 그죠? 딱 맞춰봅시다. 여기서 구리가 B네요. 그죠? 됐죠? 그 다음에 여기 2A 플러스. 될까요? AG가 A네요. 그죠? 문제 없죠? 여기. 확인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구리 2 플러스, 그죠? B2 플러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2AG. 자, 2A. 2A 여기 있죠? B2 플러스. 그럼 M이 2네. 그죠? 그럼 바로 나온 거잖아. 그죠? 됐죠? 바로 갑시다. 자, 개꼴에 M은 2고요. 됐죠? 이번에 BS, BS, 요거, 고체, 요거 B죠, B. 요거 B, 구리. 구리가 전자 두 개 잃었죠? 구리 이온 됐죠? 산화죠, 산화. 구리가 산화된 거니까, 자기 자신이 산화된 거니까 다른 문제를 환원시켰겠죠? 산화제가 아니라 환원제죠, 환원제. 될까요? 마무리. 자, B 1몰. 자, 구리 1몰. 자, 요거 1몰. 1몰. 됐죠? 그럴 때 나오는 A. A 요거 A, 그죠? 요거 2몰 나와야죠. 2몰. 그죠? 괜찮죠? 근데 지금 질량을 물어봤네요. 근데 위에서, 자, 금속 A의 원자량이 A라고 했으니까 2A 2몰 나오려면요, 2A가 맞겠죠, 질량은. 2A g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따라서 2분의 1이니까. 틀렸네요. 될까요? 답은 기역만 맞습니다. 답은 1번이 맞습니다. 되겠죠? 물론 제대로 정석으로 산화수 맞춰서, 그죠? 하는 게 맞겠지만 우리 익숙한 반응이니까 선생님이 그냥 이제 익숙한 반응으로 문제를 풀었습니다. 어떻게든 조금 스피드하게 푸는 게 중요합니다. 되겠죠? 특히 앞번호에서는. 되겠죠? 2023 고3 3월 화학 원 모의고사 3번 문제의 정답은 1번의 기역만 맞습니다.